안녕하세요. 코리아둘레길 제이 차 종주를 하고 있는 행운유수입니다. 오늘은 디엠제트 평화의 길 사 코스를 종주하러 나왔고요. 아, 어제 멈췄던 운양역에서 출발을 합니다. 운양역에서 에, 한강 쪽으로 가다 보면 그 조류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거기서 디엠제트 평화의 길 사 코스하고 합류해서 종주를 이어나가겠습니다. 김포 한강 야생 조류 생태공원까지 왔고요. 에, 요런 쪽으로 진행을 해서 에, 저는 이제 디엠제트 평화의 길 사 코스 쪽으로 어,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다 보면 아, 디엠제트 평화의 길 사 코스와 만나게 됩니다. 산수유가 아주 탐스럽게 매달려 있습니다. 자, 이 지점에서 평화의 길과 합류했습니다. 이렇게 평화의 길. 그리고 요거는 경기 둘레길 안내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합니다. 이게 이제 경기 둘레길과 다 또 같이 가게 됩니다. 여기는 경기 둘레길 안내리본. 요거는 예, 제가 지금 걷고 있는 평화의 길 안내리본. 그렇습니다. 조류 생태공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형물도 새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조형물이 아니라 아이들 생태 놀이터네요. 예, 아이들 생태 놀이터. 이렇게 이쁘게도 해놨습니다. 저로 진행합니다.
요 나무 이름이 낙상홍이랍니다. 낙상홍. 아, 겨울에도 이렇게 빨갛게 열매가 남아 있고요. 그래서 새들에게 좋은 먹이도 되기도 한답니다. 이렇게 곳곳에 예, 안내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고양종합운동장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이 김포 한강 야생조류 생태공원이요. 어, 엄청나게 규모가 크고요. 또 이렇게 예, 여기 안내판을 보면 아, 규모가 짜임새 있게 이렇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김포 한강 야생조류 생태공원 둘레길 안내도. 아, 규모가 상당합니다. 저는 이렇게 경기 또 둘레길 안내판도 서 있고요. 저희는 이쪽으로 따라서 계속 진행을 합니다. 이 지점에서 지금 경기 둘레길하고 평화의 길하고 방향이 갈라지는데 아마 다시 만날 것으로 보입니다. 어차피 일산대교를 건너가야 되는 거거든요. 아, 아무튼 저는 평화의 길 안내목을 따라서 가겠습니다. 아, 경기 둘레길은 이 아이씨를 통과하기 위해서 이 아이씨 밑에 굴다리 비슷한 길을 따라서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서 저 앞으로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평화의 길은 아, 그렇게 우회하지 않고 큰 도로 어, 이 자전거 길을 따라서 가도록 해놨네요. 이게 훨씬 거리는 단축이 됩니다.
이제 일산대교까지 가까이 왔고요. 아, 조금 있다가 일산대교로 진입하겠습니다. 일산대교를 건너가기 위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일산대교 부근에서는 이렇게 에, 자전거 길을 따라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일산대교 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평화의 길 안내 리본이 펄럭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산대교를 건너가겠습니다. 아, 차들이 또 얼마나 쌩쌩 달릴지, 바람은 또 얼마나 불지 기대가 됩니다. 한강 신도시 쪽이고요. 여기는 한강 하류, 그리고 저쪽은 파주, 여기는 일산. 그렇습니다. 자, 일산대교를 건너왔습니다. 이제 평화의 길은 이쪽으로 해서 일산 쪽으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아, 평화의 길 사 코스 종점인 고양종합운동장까지 왔습니다. 아, 이쪽이 고양종합운동장이고요. 그 옆쪽에 이렇게 평화의 길 안내판이 서 있습니다. 아, 주변에는 이렇게 인공암장도 있네요. 예. 자, 오늘도 즐겁게 걸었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요렇습니다. 디엠제트 평화의 길. 에, 귀가는요, 여기서 고양종합운동장 쪽으로 진행을 해서 대화역까지 도보로 간 후에 귀가할 생각입니다.